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프카 스킬 정보가 공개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함께 그걸 보면서 얘기를 좀 할 거고, 내가 지금 카프카를 어떻게 준비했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가봅시다. 스토리는 넘어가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는 스킬을 봐야 되죠. 캐릭터 포지션, 카프카는 공허 운명의 길을 걷는 번개 속성 캐릭터다. 그녀는 적을 감전 상태에 빠뜨리고 적의 지속 피해를 추가로 발동시킬 수 있답니다. 카프카의 특성과 필살기는 일정 확률로 피격된 적을 감전 상태에 빠뜨리고요. 전투 스킬과 필살기는 적이 현재 받는 모든 피해가 즉시 기존 피해 일정 비율만큼의 피해를 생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속 피해를 최대한 누적시켜 놓고, 중첩이지 정확히는 중첩을 시켜놓고 카프카가 스킬을 쓰는 게 중요한 캐릭이라 보시면 돼요. 고통이란 행적인데 필살기 발동 시 현재 받는 감전 상태가 즉시 피해로 생성된답니다. 감전을 여러 개 중첩시켜 놓으면은 땡겨와가지고 즉시 피해로 생성을 한대요. 몇 턴까지 땡겨올진 잘 모르겠어요. 이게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나와봐야 알아요. 현재 받는 모든 지속 피해로 디버프 상태가 즉시 피해로 생성됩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감전 외에도 다른 지속 피해들이 있죠. 뭐 예를 들면은 풍화 아니면 저기에 열상 이런 것들을 즉각적으로 생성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서벌뿐만 아니라 이런 지속 피해로의 스킬을 가지고 있는 삼포 혹은 루카 이런 애들과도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픽업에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루카, 삼포, 서벌 이 세 마리가 픽업에 함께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걔네들이랑 써라고 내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테스업 기준에서는 거의 결정이 났다고는 들었는데 서벌 있죠, 서벌. 포텐셜이 제일 낮대요. 원소가 일치하는 이점이 있으니까 그 이점 탓에 그 포텐이 낮게 잡혔나봐. 자, 그 다음에 약탈이고요. 감전 상태인 적이 처치될 시에 카프카는 추가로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필살기 비술 특성이 발동한 이 세 가지가 발동한 추가 공격으로 적을 감전 상태에 빠뜨릴 기본 확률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감전을 붙일 수 있는 격파 감전이 아니라 스킬류에 분류되는 감전이 따로 있거든. 기본 확률이 증가한대. 감전이 더 잘 붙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 도전이 이렇게 되니까는 미리들 준비하시면 되고요. 저는 미리 좀 준비했습니다. 역시 이제 여기에 붙는 확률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을랑 때 효명 배웠었잖아. 효과 명중이 일정 수치가 돼야 이게 붙으니까 효명이 조금은 필요할 거예요. 다만 이제 바디에 효명 챙길 정도는 안 될 겁니다. 뭐 우리 행추 재래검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확정적으로 붙는 게 아니더라도 막 될 것 같아요. 서벌도 마찬가지일 거고, 왜냐면 부여할 수 있는 수단이 여러 가지거든. 지정된 단일 적에게 이거 의미 없습니다. 넘어갈게요. 특성인데 카프카의 동료가 적에게 일반 공격을 발동하면 카프카는 즉시 추가 공격을 발동하고 해당 목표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며 일정 확률로 피격된 적을 일정 턴 동안 필살기와 동일한 감전 상태에 빠뜨린다. 그러니까 카프카가 점포를 먹고 있다가 뒤에 풍요나 뭐 추가 보존을 기용한다면 혹은 파멸을 기용한다면 걔네들이 때렸던 일반 공격에 맞춰서 협동 공격을 해줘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다? 감전 상태에 빠뜨린다가 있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효과는 턴마다 1회 발동하고요. 자, 이게 비술인데요. 자비와 무관한 용서, 일정 범위 내 모든 적을 바로 공격하며 전투 진입 후에 모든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도 가하고 일정 확률로 일정 턴 동안 모든 적을 필살기와 동일한 감전 상태에 빠뜨린다. 이게 전반적으로 얘가 가지고 있는 특성 비술이 벌써 전부 다 감전 부여가 있죠. 그 다음에 전투 스킬인데 달빛의 어루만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정된 단일 적 및 인접한 목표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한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이걸로 딜하게 될 거예요. 이걸로 하다가 궁극기 쓰고 뭐 이렇게 운용을 하겠죠. 3명이죠. 확산이네, 확산. 3명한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고 지정된 단일 적이 지속 피해 상태인 경우에는 현재 해당 적이 모든 지속 피해는 즉시 기존 피해 일정 비율만큼의 피해를 생성한다. 그러니까 지속 피해가 여러 개 묻어 있어. 얘네들이 여러 개 묻어 있으면은 그걸 전부 다 즉시 피해로 가한다. 이거를 어디서 경험할 수 있냐면은 지금 이벤트가 끝났는지 모르겠다. 이게 눈으로 쫓고 체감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닐 수도 있어. 여기 있네, 진기한 이야기. 님들이 이걸 띄워보면 알아. 여기 띄워봤어요. 우리가 체험 캐릭을 쓸 수 있는 걸 정할 수 있는데 얘네들 가지고 즉시 피해 생성하는 기믹이 있었잖아. 존나 센 거 같은데 눈에 보이는 느낌은 안 들어. 그 다음에 필살기고요. 모션 한번 보고 가세요. 카프카의 존재 이유죠. 솔직히 말해가지고. 비극 끝에 트릴이라는 이름이고요. 모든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고 피격된 적을 일정 확률로 감전 상태에 빠뜨립니다. 또 필살기에 감전 스킬 부여가 있죠. 현재 받는 감전 상태가 즉시 기존 피해 일정 비율만큼의 피해를 생성한답니다. 즉시 피해도 있죠. 여기도 일정 턴 동안 감전 상태가 지속되며 감전 상태의 적은 턴이 시작될 때마다 카프카 공격력 일정 비율만큼의 번개 속성 지속 피해를 받는답니다. 적이 턴을 시작할 때마다 본인 턴 잡으면 무조건 얘가 부여했던 감전 피해를 또 받으면서 운영이 된다는 것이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속 피해 딜러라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어떤 캐릭으로 분류가 되냐? 이제 분명 이제 우리가 몽키님 그래서 제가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 거냐 물어보실 분들이 있거든. 그래서 뭐 얘가 메인딜이냐 아니냐 물어보실 분들이 있어. 근데 이게 내가 호요버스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뭐 이 캐릭이 뭐 메인딜이다 이렇게 구분을 다 짓기 시작하면은 좀 어려워. 그냥 얘는 공허야. 야, 씨, 끝이지. 끝이야, 끝.
지속 딜링을 하는 캐릭이라 보시면 돼요. 얘가 딜 비중이 엄청나게 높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얘랑 함께 가는 지속 딜러들이 서벌, 삼포, 아니면 루카 이런 애들과 함께 만드는 딜링일 수 있어. 그 둘이 합쳐서야. 둘이 합쳐서 메인 딜러라 봐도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반드시 지속 피해를 넣어줄 수 있는 캐릭이랑 함께 써주는 게 이득이 발생합니다. 지금 루카는 출시를 안 했기 때문에 못 키웠지만 재료만 모아놨거든. 얘 둘이를 키워놨습니다. 유물도 좀 어중간하게 종결 못 낸 상태인데 준종결 부근이라 보면 돼. 전투 진입 시에 궁극기 쓰는 이점 때문에 좋지 않을까라 생각을 해서 챙겼고요. 그리고 이제 뭐 행적은 다 찍어놨고요. 둘둘 세트 준비했습니다. 4세트가 계산상은 제일 좋게 끝나던데 4세트 그냥 포기했어. 지금 유물 종결 낸 거 한 개도 없다 그랬잖아. 너무 안 나와. 진짜 확률 그지 같아. 그래서 둘둘 세트 갔고요. 공속 번공을 준비해놨습니다. 애충 가려다가 그러면 좀 눈치 봐가지고 개체수가 많으면은 서벌을 쓰자고 결론 내려버리면 안 챙겨도 되겠더라고. 애충을. 지속 피해 기반 자체가 공격력 기반이거든. 거기에 치명타가 안 터져. 피해량이랑 공격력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공격력 끼고 있다 보시면 돼요. 속도는 얼추 맞추다 보니까는 제일 예쁜 세팅이 134를 넘겼죠. 라운드당 2점이 발생하죠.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40%쯤 챙기면은 대충 재래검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감점 부여할 수 있겠더라고. 어쩔 수 없어. 얘 효명 높게 맞추면은 66%를 좀 넘겨야 되는데 그렇게 맞추려 그러면 자연스럽게 포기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타협 받습니다. 그 다음에 3포도 마찬가지인데 아직 3포 유물 2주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계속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직도 못 맞췄어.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마 출시하게 되면 지금 다른 애들 끼고 있는 것들 뺏어올 것 같아. 효명이 여튼 궁극기 썼을 때 얘 필살기 능력이 뭐냐면 100%의 기본 확률로 지속 피해가 27% 증가한다. 이거 무조건 터트려 주려 그러면은 효명을 좀 챙겨야겠더라고. 그리고 이거 터트려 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더라고. 이 풍화 묻히는 거야 뭐 그렇다 치지만 요게 좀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효명을 좀 챙겼고, 정광이 마침 효명이 있길래 요걸 꼈다 생각하시면 돼요. 바디에 효명을 안 챙겨도 광추 때문에 챙겨지는 거예요. <laughs> 그쵸? 아직 세팅 다 못 끝냈는데. 그래서 나머지도 마찬가지야. 공격력 끼고 속도 낄 거고 여기에 바람 낄 거고 애충을 갈 것 같고요. 카프카는 얘 거 뺏어올 거야. 파밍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카프카 준비를 제대로 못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경원 파츠를 몇 개 뺏어와가지고 완성시킬 것 같아요. 경원 파츠 이 두 개가 그나마 준종결은 나오거든. 요거랑 요게 그나마 준종결이 나와가지고 이걸로 최대한 두 개 주고 나머지 두 개는 짬통 찾아가지고 줄 것 같습니다. 그냥 이거 그대로 줘도 되고 이거 그대로 줘도 되겠네. 공속이잖아. 다만 이제 정거장을 껴야 되는데 살소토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이건 좀 고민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번개 몇 개 좋은 게 떴었거든. 이제 강화하다가 개말아먹은 것들 존나 많은데 뭐 나중에 좀 타협 볼 거고, 여튼 그래서 번개사가 제일 좋을 거예요. 옵션 양 세어보면 압니다. 근데 힘드니까 번개 2에 건어 2 혹은 뭐 속도 2까지 바라보고 세팅을 해줄 생각입니다. 역시 여기서도 134를 맞춰볼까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순조롭게 맞춰지면 가고 안 맞춰지면 안 가고 뭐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역시 저는 정광을 낄 거니까 무기에 대한 걱정은 따로 없고요.
나중에 사성무기 선택지는 출시되고 가이드 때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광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기본 스택 가지고 있고요. 치명타 안 주죠. 보시면요. 장착 캐릭터가 가하는 피해 증가 24% 주죠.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지속 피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옵션을 그냥 줬단 얘기예요. 어차피 지속 피해 쪽은 치명타가 안 터지니까. 근데 여기가 원신처럼 피해량에 대한 희소성 이런 것이 좀 부족해요. 피해량 희소성이 강한 게임이 아니야. 피해량이 이상하게 이곳저곳에서 많이 줘. 원신만큼의 피해량 가치는 아니긴 해도 연산에서 좀 유리하죠. 공격을 발동할 때마다 속도가 증가하고 3stack이 되니까 14.4%. 그 다음에 장착 캐릭터가 정명중 시 해당 적의 흐름 상태가 아니면 100%의 기본 확률로 흐름 상태에 빠뜨린다. 지속 피해죠 이거. 정광 자체에서도 지속 피해를 추가로 넣어줄 수 있죠. 여기 그러면 카프카가 스킬로 감전 상태를 부여한 지속 피해가 들어가 있으면은 몽키님 그러면 격파 감전이나 서벌 감전 피해가 또 들어갈 수 있나요? 정광에 있는 이 감전이 또 들어갈 수 있나요? 지속 피해가 들어갈 수 있게 설계된 거야. 흐름 상태에 빠뜨리고 따로 흐름으로 분리해놨잖아. 감전 상태에 빠진 것으로 간주한다고 따로 명시돼 있죠. 흐름 상태에서 적은 턴이 시작될 때마다 장착 캐릭터의 공격력 60%만큼의 번개 속성 지속 피해를 받는다. 아무튼 소재는 이렇게 되니까 구비들을 하시고, 아무래도 정광 의존도 생각하실 건데 블레이드보다는 정광의 의존성이 있는 입장은 아닐 거다. 왜냐면은 블레이드의 경우에는 어땠냐면은 정광 외의 사성에서 찾자니 진짜 괜찮은 게 없었어. 진짜 그냥 없는 수준이야. 그래서 너무 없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생겼을 거라 생각을 하고, 근데 카프카의 경우는 좀 달라. 요것도 가능하고 요것도 가능하고, 그래도 그나마 블레이드보다는 정광 의존도가 높진 않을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계산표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판단을 하시고 카프카 얘기는 끝낼게요.